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기다리셨을 그분들을 무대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말 안 해도 너무 누군지 아시겠죠? 네, 우리가 기다렸던 그분들, 보고 싶었던 만큼 소리 질러 주세요. Make some noise! 자, 오징어 게임의 중심인물 사백오십육 번 성기훈 역의 이정재 씨, 그리고 프론트맨이자 황인호 역의 이병헌 씨, 그리고 전 세계를 열광시킨 오징어 게임 마스터 황동혁 감독님을 여러분들의 박수와 함께 모시겠습니다. 자, 옷 밖에서 등장을 하고 계시나요? 지금 중계 화면으로 잡히고 있는데요.
너한테 이런 제안을 한 거지.
어, 이분들이 지금 무대로 등장을 하고 계십니다. 이정재 씨, 황동혁 감독님, 그리고 이병헌 씨가 무대에 오르셨습니다. 와, 등장신 자체가 무슨 영화의 한 장면 같네요. 세 분 반갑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laughs> 잠시 후에 또 제가 잡아갈 거예요. 네. 자, 글로벌 신드롬의 중심, 오징어 게임의 주역분들입니다. 그 오징어 게임 주역분들 중에서도 정말 세 분을 지금 기다리셨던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시즌 원부터 시즌 쓰리까지 모든 판을 아우르는 정말 이 게임의 진짜 마스터 키를 쥔 분들 세 분을 모셨습니다. 자, 여러분, 이정재 씨, 황동혁 감독님, 그리고 이병헌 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정재 씨부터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와, 오늘 이렇게
어마어마하죠?
많이 와주셔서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황동혁 감독님.
예, 안녕하세요. 오징어게임 크리에이터 황동혁입니다. 어, 오늘 이렇게 습하고 무더운 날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시즌 쓰리 나왔는데 꼭 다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병헌 씨.
네, 반갑습니다.
아, 제가 마지막 촬영 날도 사실 너무나 정신없이 촬영을 하느라고 잘 못 느꼈는데 이렇게 정말 많은 팬분들과 저희 출연진 모두가 함께 이렇게 모여서 인사를 드리니까 진짜 이렇게 마지막을 장식하는 그런 기분이 들어서 감정이 굉장히 묘한 감정이 듭니다. 이렇게 습한 날, 더운 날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맞아요. 지금 이병헌 씨가 말씀하신 그 감정이 세 분 모두 느끼는 그런 감정이 아닐까 싶은데, 감독님, 진짜 오늘 피날레입니다. 어제 전 세계적으로 넷플릭스를 통해서 오징어 게임 시즌 쓰리가 공개가 됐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뭐 시원섭섭하십니까? 아니면 후련하십니까? 뭐 어떠세요?
아, 너무 오랫동안 제 모든 걸 다 바쳤던 작품이라 사실 어, 끝난다고 생각하니까 좀 섭섭하긴 한데요. 하지만 또 너무 무거운 짐을 오랫동안 제 어깨에 지고 살았어서 또 그런 짐을 좀 내려놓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홀가분하기도 하고 뭐 만감이 교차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제는 말할 수 있다. 뭐 이건 진짜 넣으려고 했는데 못 넣었던 게임이 있을까요, 감독님?
어, 뭐 많죠. 많은데 어, 뭐 땅 따먹기 뭐 이런 거 꼭 넣어보고 싶었고, 동대문을 열어라 그것도 꼭 넣어보고 싶었고, 우리 집에 왜 왔니 뭐 이런 것도 넣어보고 싶었고, 아직도 넣어보고 싶었던 게임들은 많이 있습니다.
땅 따먹기. 동동동동. 네. 큰일 났네요. 스핀오프가 <laughs> 무조건 나와야 되겠네. 어, 지금 벌써 이정재 씨 에, 눈빛을 보니까 아, 게임을 또 준비해야 되나 이런 표정인데, 자, 우리 이정재 씨와 이병헌 씨는 저 시즌 원부터 쓰리까지 정말 긴 여정을 함께 해주셨는데 시즌 쓰리를 모두 끝낸 지금, 예, 어떠세요? 기훈에게 좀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십니까, 이정재 씨?
기훈에게 하고 싶은 말이요. 예. 아, 글쎄요, 뭐 한 오 년, 육 년의 여정이었던 것 같은데 감독님이랑 참 많은 추억과 기억이 쌓였고 또 병헌 형이랑 또 다른 배우분들과도 함께 많은 어, 추억이 담긴 그런 장면들이 지금도 많이 생각이 나는데요. 무엇보다도 또 이렇게 오늘 와주신 또 오징어 게임을 또 응원해 주시고 또 사랑해 주시는 팬 여러분들 또 아, 시즌 쓰리까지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제는 진짜 어, 피날레라는 느낌이 이제 좀 드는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이제 그 해외에서 먼저 프로모션 때문에 인터뷰들을 많이 했는데 어, 이제 시즌 쓰리 촬영까지 이제 다 마쳤는데 기분이 어떠냐고 물어보셔가지고 다 많이들 근데 아직 실감이 안 난다고 그랬는데 오늘 여기 딱 오니까 좀 실감이 나네요. 예.
일단 마지막에 눈물 흘리시는 거 아닌지. 예. 이병헌 씨, 사실 정말 다양한 필모를 가지고 계시는데 이 프론트맨 인호는 이병헌 씨에게 어떤 존재입니까?
아, 사실 처음 이 드라마에 합류할 때 정말 캐미오로 어, 시작을 해서 어, 정말 아주 간단한 촬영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투, 쓰리가 나오면서 와, 정말 이 인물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에, 감독님과 상의하고 연구하고 하면서 또 애정이 많이 에, 또 들어간 또 캐릭터가 제 필모그래피에서 됐어요.
어떤 의미?
그래서 음, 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 작품이 사실 우리나라의 영상 문화의 어, 역사에 어떤 정말 가장 큰 획 중에 하나를 그은 그런 어떤 어, 어떤 현상이 돼버렸는데, 그런 작품 안에 함께 이렇게 에, 같이 참여를 할 수 있었다는 게 저한테 굉장히 의미 있고 또 영광스러운 그런 어떤 어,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인물은 진짜 이병헌 씨에게도 영광을 안긴 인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인터뷰 감사드리고요. 이제 세 분 잠시 퇴장하신 후에 무대로 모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세 분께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뭐 손 하트 조그만 거 하셔도 되고요. 네, 좋습니다. 정면을 봐.
아직도 사람을 믿나?